자, 여러분 지난 시간까지 우리 저희 뭐 배웠죠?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배웠습니다. 명사구, to부정사구, 동명사구, 명사절, that절, 의문사절. 완전합니다. 자, 형용사구, to부정사구, 분사구, 능동 ing, 수동 pp. 그죠? 형용사절 뭐 있었다? 관계부사, 관계대명사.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고요. 자, 부사구, 부사절. 그래서 전체적으로 배웠었죠. 자, 그 다음 배워야 될게요. 뭐예요? 분사구문입니다. 자, 분사구문은 원래는 우리 분사 배웠으니까 분리된 문장이다 라는 건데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줄여쓰기예요. 여러분 긴 문장이 좋습니까? 짧은 문장이 좋아요? 당연히 짧은 문장이 좋죠. 한 문장의 주어동사는 하나인데요. 문장이 두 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접속사라는 게 필요하고요. 그럼 주어 동사가 두 개가 됩니다. 자, 이걸 다시 줄여갈게요. 그럼 뭐부터 없애요? 당연히 접속사부터 없애야겠죠? 한 문장으로 가야 되니까. 자, 그럼 없앴습니다. 그 다음이 앞에 주어와 뒤에 주어가 같으면 어때요? 쓸 필요가 없겠죠? 똑같은 거 두 번 쓸 필요 없으니까. 자, 근데 다르면 냅둬줘야 돼요. 자, 세 번째가 브이원에 에스 투 브이투가 나왔으면요. 자, 우리 아까 분사구문 줄여쓰기면서 분리시킨다라는 개념에서 주어 동사 관계가 능동이면 ing 쓰시고요. 수동이면 피피를 쓰면 돼요. 자, 요게 나오면 아, 분사구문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이게 분사구문이야가 아니라 다시 말합니다. ing 종류 몇 가지요? 두 가지 배웠죠? 하나는 동명사와 하나는 분사입니다. 다시 복습하면 동명사는 명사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요 앞뒤에 동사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되죠. 주어 동사 관계가 이루어지는데 근데 없죠? 그럼 뭐다? 아, 분사구문이구나. 그래서 얘는 하면서 얘는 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앞으로 이렇게 나온 문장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딱 보자마자 분사구문인 거 모릅니다. ing 종류 몇 가지? 두 가지. 아, 이게 동명사인지 분사인지 판단하고 분사구문이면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피피형도 마찬가지죠. 한 문장에 동사 두 개가 있을 수 없으니까 이건 당연히 과거 분사였겠죠. 이해됩니까? 그 다음으로 외워야 될 게 it인데요. 자, 저 it의 종류는 우리 처음에 배웠듯이 일 번 뭐 있다? 지시사 있다. 정해진 명사죠. one이냐 it이냐 차이점 알고 계실 거고요. 정해졌냐 안 정해졌냐 이건 정해진 명사죠. 두 번째는 뭐 있어요? 비인칭 주어라고 배웁니다. 인칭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영어가 왜 어렵다고요? 한문입니다. 아닐 비자예요. 온도, 거리, 시간, 날씨 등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오십 미터다. 나는 태양이다. 뭐 나는 오천 원이다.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그래서 그런 걸 비인칭 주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가 it 나오면 항상 뭐 찾아보세요? to나 that. 우리 명사구 명사절에서 배웠죠. 주어가 긴 경우엔 가주어 진주어로 쓴다. 그래서 항상 it 나왔는데 to 있으면 이거부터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자, 저희는 영어의 모든 걸 배웠어요. 정확한 품사만 알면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거고요. 문법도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문장이 나와 있다 칩시다. 항상 뭐부터 찾는다고요? 동사부터 찾습니다. 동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한정사로 배웠고요. 동사 앞에 있는 명사, 뒤에 있는 명사. 은는이가 을를이다 되다. 형용사가 명사를 꾸밀 거고 부사가 누굴 꾸며요? 형용사를 꾸미는 경우도 있고 동사를 꾸미는 경우도 있죠. 그거는 이제 독해를 해가면서 늘어갈 거고요. 자, 그럼 명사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뭐다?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 의문사, 절 이렇게 있죠. 이해됩니까? 기본적으로 또 명사 자리, 아까 명사 구, 명사 절, 형용사 자리, 형용사 구, 형용사 절, 부사 자리, 부사구, 부사절. 그래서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만 알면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체가. 그래서 품사 정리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해석의 기본은요. 문법과 해석의 기본은 항상 뭐부터 찾습니까, 여러분? 동사부터 찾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앞에 명사, 뒤에 명사인데요. 자, 이걸 예를 들게요. 복잡한 문장. 어? 전치사 뒤에 명사 나오면 주어, 목적어 보어 될 수 있어요? 없죠. 관계대명사 주어, 목적어 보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가 전치사나 관계대명사는 선생님처럼 꼭 괄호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나중에 좀 더 배우면 and 병렬 구조도 꼭 괄호치는 연습으로 묶어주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나면 남는 게 아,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겠구나가 눈에 확 들어오죠. 다시 은는이가 을를 이다 되다. 이해됩니까? 그 다음이 that 구분하는 거. that의 종류 다시 말합니다. 몇 가지 있었죠? 세 가지 있었습니다. 접속사, 관계사, 지시사. 차이점이 뭐다? 명사로 해석하느냐 아니냐. 그 다음에 ing 구분하는 거 동명사다 분사다. 다시 말합니다. 명사는 누구 따라다녀? 동사. 분사는 누구 따라다녀? 명사. 이해됩니까?